KT위즈 엎친 데 덮친 격. 선발투수 소형준 토미존 수술 시즌 아웃. 이미 소형준 선수가 팔꿈치 이상으로 자진강판해서 내려왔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걸 예견하시는 분들은 많았을 겁니다. 저 역시 토미존 수술을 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했고요. KT의 소형준 선수가 결국은 검사 결과 오른쪽 팔꿈치 인대 파열로 토미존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시즌 아웃은 물론이고 이번 아시안게임도 출전이 유력했지만 출전하지 못하게 됐습니다. 이 토미존 수술을 받으면 보통 재활기간이 1년 이상, 1년 6개월 정도 보죠. 그럼 소형준 선수는 이번 시즌 아웃이고 다음 시즌도 못 나올 수 있다. 아니면 내년 시즌 중반이나 후반의 모습을 보이던가요. 그리고 이걸 재활을 하고 나와도 원래 한 시즌 정도는 상태를 보는 기간이거든요. 이게 재기하는 데는 요즘 크게 문제가 없는 수술인데 기간이 오래 걸리죠. 그리고 긴 재활 기간을 선수가 버티는데 굉장히 힘든 시기고요. KT는 지금도 어려운데 확고한 선발 자리를 잡은 선발 투수 하나가 또 완전히 이탈을 하니 이강철 감독은 진짜 골치 아플 것 같아요. KT 팬분들도 마찬가지고요. 하지만 무엇보다 소형준 선수가 재활 잘해서 건강하게 그리고 예전 모습 그대로 돌아오는 게 중요하죠. 소형준 선수 힘든 시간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 진짜 이번 시즌 역대급 부상 시즌입니다.